상담을 안 하려고 하는 연령대가 있어요. 굿은 웬 말이며 신은 웬 말이더냐. 저는 부모님 모시고 오라 해요. 무턱대고 굿만이 능사는 아니거든. 너무 쉽게 흘러나오고 있단 말이야.
선생님, 오늘 선생님만의 철칙이 있다는 얘기를 어디서 들어가지고.
네. 저의 철칙입니다. 그거는 이게 모든 사람이 그렇다는 게 아니고 그냥 저의 개인적인 주관.
네. 어떤 건가요?
저는 이제 이 상담을 하다 보니까 한 달이면 무수히 많은 분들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상담을 많이 하게 됩니다.
음, 네,
근데 정말 제가 될 수 있으면 상담을 안 하려고 하는 연령대가 있어요.
네.
이제 갓 스물 넘은 분들, 20대 초반, 그 다음에 결혼 미혼.
20대 초반. 네. 음,
근데 그분들이 궁합을 보러 올 때는 제가 봐드려요.
음,
근데 특히나 20대 초반, 20대 중반은 될 수 있으면은 예약도 잘 안 받는 편이고 잘 안 보려고 하는데, 어떻게 하다 보면은 또 예약에서 몰라가지고 20대 분들이 오세요. 그럼 또 그분들이 보고 나서 소개를 해주다 보면은 그 20대 분을 한참 많이 볼 때가 있어. 근데 분명히 이분의 사주를 보면은 그 집안의 문제는 있어.
네. 음,
근데 절대로 구태라 소리는 안 해요.
그쵸.
근데 그분들이 어디 가서 들으니까 자기를 구태해야 된다고 신받아야 된다는 소리를 하더래.
20대가요.
예. 근데 그런 소리 듣지 말라고 하지. 본인 인생에 있어서 지금 20대 초반 꽃을 피워야 되는 시기다. 열심히 한번은 살아봐라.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다. 20대면은 이제 봄의 기운이다. 너는. 그러면은 그 따스한 햇볕 아래서 꽃도 피워보고 그 꽃을 피우기 위해서 색감도 느껴보고 그리고 열심히 노력도 해봐야 되는데, 굿은 웬 말이며 신은 웬 말이더냐. 그런 소리 듣지 마라 하면서 혼내가 보낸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좀 더 희망적으로 너가 지금 생각하는 부분들이나 너가 지금 하고자 하는 일에 있어서 너 사주를 봤을 때 이래 이래서 조금 너가 힘들 것이다. 근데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너가 훨씬 더 너의 어떤 미래 10년 후를 보면은 괜찮을 것이다. 서로 조율을 해요. 대화로서 풀면서. 근데 무턱대고 신받아라 했다 하고 구대라 했다 하고, 근데 나는 될 수 있으면 그런 소리를 안 했으면 좋겠어요. 다른 얘가 너무 몸으로 정말 신이 와가지고 몸으로 친다든지 뭔가 구신이 걸려가지고 헛소리를 한다든지 이상한 행동을 한다든지 이러면 저는 부모님 모시고 오라 해요.
이상한 행동을 보인다든지. 선생님, 그리고 그 미혼이신 분들도 굿 안 하신다고.
미혼인 분들은 될 수 있으면 저는 그 부모 밑에 있는 나이기 때문에 부모 밑에 어떤 운으로 권속으로 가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미혼인 사람들한테는 굿을 안 시키죠.
어,
뭐 시험을 앞두고 있다. 뭔가 원하는 바가 있다. 이러면은 아, 꼭 이게 돼야 되는 부분, 간절한 부분이 있으면 얘 운을 보고 조금 힘들 것 같다면은 부적으로 방침을 내리고 촛불을 켜가지고 좀 밝혀보자 한다든지 이래야지, 무턱대고 굿만이 능사는 아니거든. 근데 그게 너무나 지금 굿이라는 이야기가 너무 쉽게 흘러나오고 있단 말이야. 10대, 20대, 30대 결혼을 했든 안 했든 미혼이든 이 사람이 지금 너무 없어서 힘들어서 다른 데 가가지고 사기 굿을 당하고 왔는데도. 그래서 그거는 나는 아니라고 봐.
그러니까 꼭 굿만이 정답은 아니니까.
아니죠. 어떻게 굿만이 정답이에요. 우리가 하루 세끼 밥은 먹어야 돼. 그렇다고 해서 밥만이
네.
정답입니까? 아니잖아. 국수를 먹을 수도 있고 라면을 먹을 수도 있고 때로는 빵을 먹을 수도 있잖아요. 배를 어떻게 불리고 내가 그날 기분에 따라서 내 메뉴가 바뀌잖아.
네.
그리고 꼭 해야 될 사람들은 저는 어른을 모시고 오라 하지. 꼭 굿을 해야 된다는 주의는 아니야. 특히나 젊은 애들. 잘못하면 이 애네들이 인생의 첫 단추가 잘못 끼워진단 말이야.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이제 몰라 여러 선생님들의 어떤 그분들이 보시는 관점도 있겠지만 저는 될 수 있으면 그 시작하는 아이들한테 희망적인 얘기, 조금 모순이 있다 하면은 그 모순을 그 아이하고 유유적절하게 대화로서 풀어서 조금 이해력 있게 설득력 있게 걔네들한테 희망적으로 풀어주자는 주의지.